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바뀐 기초연금 신청 방법에 대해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초연금 수급 대상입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국내에 거주하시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올해는 천구백오십팔 년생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둘째, 기초연금 신청 시기입니다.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의 전달 일 일부터 신청 가능하신데요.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 남편분께서는 천구백오십팔 년 팔월생이시니까 칠월 일 일부터 신청 가능하고, 아내분께서는 천구백오십팔 년 사월생이시니까 삼월 일 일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신청은 아무리 늦어도 생일이 속한 달까지는 꼭 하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본인의 부주의로 신청을 늦게 한 경우 못 받은 기간의 기초연금은 절대로 소급해서 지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셋째, 기초연금 신청 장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국민연금공단 지사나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만 가능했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전국 주민센터 어디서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민등록 주소지 외에 지방에 계실 경우 해당 지역 주민센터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기초연금 지급 결정 절차입니다. 먼저 처리 기한은 접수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그 결과를 수급 희망자 및 수급권자에게 통지해야 합니다. 단, 소득, 재산 등의 조사에 시일을 요하는 특별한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그 사유를 명시해서 접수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결정 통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통지 방법은 기초연금 신청에 대한 결정 내용을 구체적으로 밝혀 지체 없이 통지해야 하고, 통지 양식은 기초연금 서식 육 호에 따릅니다. 단, 수급 희망자 및 수급권자의 신청이 있는 경우에는 이메일이나 문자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급 방법입니다. 수급자 명의의 계좌로 지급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수급자인 부부가 모두 동의할 경우에는 일반 배우자의 계좌로 지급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 궁금해하셨던 기초연금 신청 시 작성해야 할 서류 양식을 미리 보면서 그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필수 서류입니다. 필수 서류 첫 번째는 사회보장급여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먼저 신청인의 신상을 적으셔야 하고요. 가족사항과 부양의무자도 자세히 적으셔야 합니다. 또한 근로소득이 있으시다면 급여 계좌도 적으셔야 합니다. 다음 뒷면을 보시면 사회보장급여에 대한 내용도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복지대상자 요금 감면도 함께 신청하실 수 있고요. 휴대폰 요금 할인 신청도 여기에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수집 및 활용 동의와 유의사항 등에 체크하시고 최종 서명하시면 됩니다. 필수 서류 두 번째는 소득 재산 신고서입니다. 신청자와 그 배우자의 소득사항, 재산사항, 부채 항목까지 모두 작성하셔야 합니다. 물론 작성하셔도 구청 담당자가 행복이음을 통해 조회된 결과를 기준으로 반영하기 때문에 큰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모두 작성하셨다면 역시 서명하시면 됩니다. 필수 서류 세 번째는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입니다. 금융, 신용, 보험 등의 정보를 제공하는 것에 모두 동의한다는 내용인데요. 신청자와 그 배우자의 인정사항 및 자필 서명, 지장 또는 인감을 날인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부부 가구의 경우 한 명이라도 제출하지 않으면 신청하실 수 없는데요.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처럼 배우자가 만 육십오 세 미만이라도 꼭 제출하셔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부부의 모든 소득과 재산을 합산해서 소득인정액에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린 세 가지 서류가 기초연금 신청 시 필수 제출 서류고요. 다음은 추가 제출 서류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